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무릎 부분에 대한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무릎이 아플 때 특히 쪼그려 앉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쪼그려 앉을 때 무릎에 통증이 있다거나 아니면 계단이나 아니면 언덕길, 내리막길 있지 않습니까? 내리막길을 걸을 때 무릎에 통증이 있을 때, 그리고 무릎을 완전히 펴는 동작 있지 않습니까? 완전히 펴는 동작을 할 때 또 통증이 있을 때, 그러면 추측할 수 있는 대표적인 근육이 무릎 뒤에 있는 이렇게 슬와근이라는 근육이에요. 임상적으로도 슬와근에 문제가 있으신 분이 많았어요. 무릎은 앞쪽에는 뼈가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근육은 뒤에 있기 때문에 뒤에 있는 근육을 많이 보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제가 무릎의 중요한 근육이라고 1순위를 정해라면 저는 슬와근을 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슬와근이 무릎 통증에 가장 영향을 크게 미치는 근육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슬와근을 볼 건데, 아까 말씀드린 증상들이 일어나면 슬와근에 문제가 있을 거라는 그런 추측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슬와근은 그럼 어떻게 풀 수 있느냐? 그러면 요가링으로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자, 슬와근 위치는 우리가 무릎을 굽히면 무릎이 접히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접히는 부분에서 종아리 쪽으로 약간 한 뼘 정도 내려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손가락 하나 정도의 길이 정도로 내려오셔야 돼요. 그럼 눌러보면 문제가 있으신 분은 이게 엄청나게 아프거든요. 압통점이 발생해요. 그래서 요가링을 통해서 이렇게 해볼 건데, 우선 처음에 운동은 이제 무릎 꿇은 자세에서 요가링에 이게 볼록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볼록한 부분을 그 종아리 부분, 슬와근 부분에 이렇게 끼워요. 그러니까 볼록한 부분이 정확히 슬와근 부분에 접촉하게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손을 짚고 그대로 앉습니다. 그러면 이 볼록한 부분이 슬와근을 압박시킬 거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좌우로 이렇게 굴려줄 거예요. 그러면서 슬와근을 마사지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30초 정도 합니다. 왔다 갔다. 슬와근은 오금 부위에 있는 게 아니고 오금에서 종아리 쪽으로 손가락 하나 정도의 길이 정도로 내려오시면 압통점이 느껴져요. 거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우선 첫 번째 운동, 몸을 좌우로 굴려줍니다.
자, 이것도 30 정도 하시고, 두 번째는 강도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락킹이라는 동작인데 몸을 앞뒤로 이렇게 살짝 일어났다가 다시 앉는 동작, 이걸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 앉을 때 압박이 좀 강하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뒤로, 그렇죠. 일어났다가 뒤로 앉으면서 압박을 지그시 줄 거예요. 이게 락킹이라는 동작인데 슬와근에 좀 더 압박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극을 좀 더 줘서 이완을 더 돕도록 합니다. 무릎 통증이 있을 때 대부분 근육이 뒤쪽에 다 있거든요. 제가 임상 경험으로서는 슬와근에 문제가 많았고 환자분들이 또 뭐 대퇴 이두근 뭐 이런 쪽이 환자가 많았어요. 그래서 슬와근의 두 번째 운동, 이렇게 락킹이라는 동작을 통해서 자극을 줍니다. 자, 세 번째는 무릎을 신전시키면서 자극을 줄 건데, 처음에는 이렇게 가로로 요가를 넣고 볼록한 게 이제 발 쪽을 보도록 하고, 오금, 그러니까 무릎이 접히는 부분 약간 밑에 하셔야 돼요. 밑에 이렇게 접촉을 할 겁니다. 제가 다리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접히는 부분 밑에입니다. 종아리 쪽으로. 거기 이렇게 요가링을 위에 접촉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목은 최대한 dorsiflexion, 그러니까 배측 굴곡 시키고 그대로 무릎을 쭉 펴셔야 돼요. 다시 발목 올리고 그대로 이렇게 펴실 겁니다. 이것도 30초 정도 할 겁니다. 세 번째 운동입니다. 자, 발목을 최대한 올리고 무릎을 그대로 들어 올립니다. 다시 발목을 올리고 무릎을 그대로. 이러면서 슬와근에 압박이 되는 걸 느끼셔야 됩니다. 발목 그대로 올리고 무릎을 그대로 펴십니다. 지금 자극이 많이 되거든요. 이때도 강도는 체중을 좀 줄이고 또 수건이나 이런 걸 활용해서 강도를 조절하셔야 됩니다. 자, 이 동작을 30초 정도 해주십니다. 자, 여기서 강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는 요가링을 이렇게 세우셔야 돼요. 세우고 이번에는 볼록한 면이 자신을 바라보도록, 볼록한 면이 자신을 바라보도록, 그리고 요 날개뼈 측면에 있는 부분을 압통점 그대로, 오금 부위가 아닌 오금 약간 밑에 종아리 부분입니다. 슬와 부위에 딱 가면 압통점이 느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목 올리고 그대로 무릎을 펴셔야 돼요. 나머지 손은 요가링을 지지해야 됩니다. 다시 발목 올리고 그대로 쭉 들어 올립니다. 엄청나게 압박됩니다. 이것도 30초 정도 합니다. 이게 슬와근의 네 번째 운동입니다.
발목 올리고 그대로 무릎을 쭉 펴면서 들어 올립니다. 발목 올리고 그대로 무릎을 쭉 펴면서 들어 올립니다. 발목 올리고 엄청나게 아픕니다. 만약에 너무 아프다면 그 전 단계까지만 하시고 그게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 단계 넘어가실게요. 바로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제가 처음에 쪼그려 앉거나 아니면 이렇게 내려갈 때 아프다고 했잖아요. 그런 움직임을 해보시는 걸 한번 쪼그려 앉아 볼게요. 엄청 가볍습니다. 이걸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에 문제 있을 때 저는 먼저 근육을 풀으라면 저는 슬와근을 풀겠습니다. 그래서 슬와근에 의한 뭐 증상은 뭐 쪼그려 앉기가 안 된다든지, 또 내리막길을 또 계단을 내려갈 때 통증이 일어난다든지, 그리고 무릎을 완전히 펴는 동작에서 통증이 발생한다든지, 뭐 이런 행위를 할 때 통증이 대표적으로 발생이 합니다. 그리고 뭐 통증 유발점은 우리 오금 부위부터 약간 밑쪽으로 뒤쪽으로 통증 유발점이 발생을 해요. 아무튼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슬와근을 의심해 보시고 그 슬와근을 이완시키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은 요가링을 통해서 이완시키는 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효과가 좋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